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쿠오카 삼 일차예요. 아니, 오늘 아침에 비가 좀 오고 어젯밤에 좀 추워서 그랬는지 아침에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오늘은 좀 늦게 나가거든요. 지금 벌써 열 시 사십 분이에요. 오늘은 일단 낮에 지금 쇼핑을 좀 하고 그리고 오후에는 또 근교로 나가볼 예정입니다. 그럼 좀 이따 봐요. 안녕! 숙소를 나왔는데 아니 분명히 숙소에서는 해가 쨍쨍해 보였는데 나오니까 비가 좀 내리고 있어요. 일단 저는 쇼핑하러 텐진 쪽으로 가볼게요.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줄이 다 서 있는 걸까요?
음, 이번에는 멜론 소다가 무조건 나오고. 이따 숙소 가서 열어볼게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아, 짱구 나오면 좋겠다. 제발. 어이? 어이? 하이? 말. 어? 대박! 저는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보이는 아무 식당에 들어왔어요. 여기가 제일 웨이팅이 짧았거든요. 저는 유부초밥, 다음에 야채 튀김. 이번에는 좀 절제하면서 샀어요. 쇼핑하고 나왔는데 비가 와요.
Hall before arriving at Dazaifu, our final destination.
저는 이제 다자이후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지금 네 시 이십육 분이어서 그런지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음. 약간 일단 안에 있는 게 돼지고기를 간장에 졸여가지고 만든 찜닭 같은데 쪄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연기 보이나? 음! 이렇게 생겼다. 헉, 이렇게 귀여운 게 구천 원. 음. 음, 이쁘다. 날씨가 진짜 너무 예쁘다.
음. 여기가 다리가 과거, 현재, 미래를 나타내는 다리거든요. 그래서 과거 여기 건너실 때 절대 뒤로 돌아보시면 안 된대요. 작년에 제가 버스 투어 했을 때 여기 와 봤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가이드님이 알려주셨어요. 여기는 보니까 거의 투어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작년에는 투어로 왔었거든요. 그래도 투어로 하면 여기 잠깐만 있다 갈 수 있으니까 약간 처음에 후쿠오카 오시는 분들은 그 투어 같은 거 예약하시면 그 유후인도 가고 그다음에 히타, 그다음에 요 근방 근교 도시들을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또 나중에 오셔서 뭐 당일치기로 하든 가서 지내는 거 추천드려요. 이거 뽑은 거 한번 지금 확인해 볼게요. 이게 좋은 거면 그냥 가지면 되고 약간 나쁜 그런 뜻이 있으면 저쪽에 묶는 데 있거든요. 거기에 묶어놓고 가면 돼요. 이것은 저 번역을 했는데 어, 이게 제팔 번 대길이래요. 저는 일단 여기 보면 팔 번 대길이고요. 대길이 운세, 찬스가 도래할 운수입니다. 소망, 모두 이룬다. 여행, 평안함, 취업, 생각도 못한 직업이 있다? 직업? 요거는 좋은 거니까 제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돌면 여기 있거든요. 여기에 나쁜 기운을 묶어두시고 가시면 돼요. 뭐 거리에 사람이 거의 없다. 아, 여기 있는 젖소에서 여기 귀? 이렇게 귀를 만져주면 좋은 일이 있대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삼 분이거든요. 이쯤 되니까 사람들이 거의 다 갔어요. 여기가 거의 한 다섯 시쯤 다 가게들이 문을 닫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맞춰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혼자 왔잖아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삼각대로 찍거나 아니면 셀카를 찍거나 아니면 동영상으로 많이 찍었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어떤 분의 엄청 사진을 열정적으로 찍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 장 찍어달라 했는데 사진이 진짜 너무 잘 나왔어요. 보실래요? 진짜 완전 미쳤어요. 어, 대박. 어, 너무 잘 나왔어요. 완전 인생 사진 될 것 같아요. 사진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진 않으시겠지만 혹시라도 보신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다자이후 안녕. 여기가 다자이후 역이거든요. 올 때는 버스를 타고 왔는데 갈 때는 지하철을 타고 한번 가볼게요. 왜냐면 제가 지하철 타고 텐진으로 넘어갈 거여서 텐진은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더 편해서 지하철 타고 가보도록 하겠어요. 여기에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어요. 찍어주고 적혀있죠. 여기. 와, 아, 여기 입구가 진짜 좁다.
許してもらえたらしいです。
ごばん、じゅうばんにセットの少々お願いします。
저는 이제 밥을 먹고 나왔고요. 와, 저기 초밥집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나쁘지 않고, 근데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인데 대신 서서 먹는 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좀 저렴했던 것 같기도. 근데 진짜 부담 없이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여기 막 유명한 스시들은 다 웨이팅이 좀 심해가지고, 아니 첫째 날에 그 나베 웨이팅도 한 시간 동안 했는데 좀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웨이팅 없는 데 중에서 그럼 현대 저기, 근데 원래 저기도 웨이팅이 있는데 오늘은 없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저기 완전 좋아요. 저는 이제 여기 텐진에 온 김에 이쪽에도 크리스마스 마켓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주변에 있는 크리스마스 마켓들 좀 갔다가, 그리고 오늘이 후쿠오카 마지막 날 밤이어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아 집이란다. 숙소 가서 짐도 정리해야 하고 조금 바빠요. 아, 신호등이 깜빡깜빡한다. 조금 이따 가야겠어요.
なんかこれ目が飛び出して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완전 최고. 우와, 너무 이쁘다. 릴스 찍나봐요. 귀엽다. 어, 진짜 너무 이쁘다. 다들 커플이랑 뭐 그렇게 온 것 같아요. 커플 친구. 혼자 여행 온 사람 저밖에 없는 기분. 그래도 뭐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이쁘다. 그죠? 다니는 곳마다 불빛이 완전 가득가득해요. 진짜 예쁘다. 보실래요? 뒤에 쫙 다. 여기 정말 커요. 와, 여기도 트리가 막 하나. <coughs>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아니, 가는 길마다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와, 진짜 미쳤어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짱 예뻐요. 아, 여기 왜 저 혼자 있는 걸까요? 우와, 진짜 너무 예뻐. 와, 뒤에 보이시죠? 우와, 진짜 너무 예뻐요.
Soon commence. We hope you enjoy one of the biggest entertainment shows.
와, 눈이다. 안녕. 제가 마트를 좋아하는 이유.
방금 숙소에 들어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누워있어요. 와, 오늘이 후쿠오카 마지막 날인데 와, 근데 진짜 혼자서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어요. 씻어야 하고 짐도 싸야 하고 할 게 많은데 와, 진짜 너무 힘들어요. 일단 정리를 좀 하고 씻고 마지막 날 만찬을 즐겨보도록 하겠어요. 안녕. 야식으로 라면을 먹으려고 지금 물을 끓이고 있거든요. 그 전에 미리 아까 전에 가차샵에서 뽑은 가차들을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이거 진짜 대박이야. 너무 예쁘잖아. 블루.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요거. 와, 이거는 진짜 미쳤어요. 아니, 거기에 딱 뭔가 처음 보는 짱구 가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엥? 하고 봤는데? 와. 근데 이게 제일 제 원픽이었거든요. 와, 짱구가 뽑혔지 뭐예요? 근데 이건 뭐에 쓰는 건지 잘 모르겠네. 이렇게 약간 이렇게 눌리거든요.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 누르는 그런 건가요? 어쨌든 오늘은 가차 이렇게 두 개. 오늘은 아주 성공적인 가차였어요. 끝! 오늘의 야식! 저는 요렇게 먹을 건데요. 먼저 이거는 아까 전에 마트에서 산 그냥 도시락이고요. 그냥 함박스테이크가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어제 먹어봤는데 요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까 전에 편의점에 들려서 또 하나 구매해왔고, 그 다음에 국물이 땡겨가지고 신라면을 한번 사보았어요. 표지가 예뻐요. 겨울이어서 그런가? 그렇게 나온 것 같고요. 약간 일본 컵라면은 건더기가 많다고 하는데 한번 다 되면 보여드릴게요. 음, 확실히 라면 보시면 약간 야채들이 진짜 많아요. 일본 신라면은 건더기가 정말 많다. 일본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 밤.
아, 근데 삼 박 사 일 진짜 시간 완전 잘 간 것 같아요. 뭔가 우리나라 거보다 좀 더 매운맛이 나는 기분? 음, 맛있어요. 근데 일본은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마트 이런 데도 도시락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 도시락이 가격이 진짜 완전 혜자거든요. 사백육십이 엔. 사백육십이 엔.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천 한 얼마 정도 되겠죠? 오, 완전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마트 약간 이십사 시간 하는 마트 그런 데 가시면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쯤에 가면 그 마감 세일 이런 거 하거든요. 그때 득템하셔도 완전 좋아요.